장준우 승룡관장님과의 대련입니다. 2018년 10월과 제가 얼마나 달라졌을지 궁금하네요. 초반에 중심 싸움을 하며 상대의 마음을 탐색합니다. 중심에 살짝 걸렸네요. 조금 더 찌르듯 가야 합니다. 네, <laughs> 서로 스쳐 지나가는 상경. 지금의 제 머리치기는 요즘 새로 연습하는 것인데요. 지금 왼발 당겼죠? 왼발을 살짝 당기고 오른발이 곧바로 나가는 운영법입니다. 왼발로 공세한다고 할까요? 오른발 공세하며 치는 머리보단 거리가 약간 깁니다. 요번엔 안으로 머리 오셨네요. 머리 열어서 맞아주셨네요. 조금 더 강하고 과감하게 나갔어야 했는데 아쉽습니다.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짧게 나가기도 했고요. 밑손목 가봤는데 꼼짝 안 하시네요. 아, 쭉 뻗어오는 머리입니다. 제가 밑으로 너무 머리로 가려는 타이밍에 곧바로 머리로 오셨네요. 쭉 뻗어나오는 자세가 너무 멋집니다. 네, 많이 아쉬운 손목 머리입니다. 타격 발구름 기세가 좀 아쉽습니다. 아주 조금씩 접근해 봅니다. 네, 허리 먼저 선을 거셨죠. 그걸 보고 나갔습니다. 그대로 머리를 공격 유도 당한 셈이죠. 장관장님은 상대 공격에 흔들리지 않고 중단을 지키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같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맞아도 죽지 않으니 끝까지 바라보고 중단을 지키거나 열어서 맞아준다는 것이죠. 아, 네, 멋진 머리 몸 쭉 나옵니다. 선을 거셨죠. 저도 곧바로 갔어야 했는데 밑으로 돌아갔네요. 끝나고 호프집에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능하면 위로 위로 상대를 누르는 듯한 느낌을 가지며 나가는 것이 좋다. 아까 이 얘기를 다시 해보면 제 생각은 맞아도 죽지 않으니 상대가 나올 때도 기술을 걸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칼이 낮으시길래 찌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 역시 꿈쩍도 안 하시네요.
이런 경우에도 상대가 내 좌측으로 빠진 손목 다음에 머리치기를 내 좌측으로 조준해서 쳐야 합니다. 그냥 앞으로 나가면서 쳤네요. 상대와 맞춰 나갈 때 같이 나가는 것을 합기라고 합니다. 물론 제 짧은 지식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 제가 검도 전문가라는 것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오, 방금의 머리치기는 나름 느낌이 괜찮았네요. 뭔가 편안하게 나간 느낌이, 거리가 짧아서 그랬나 봅니다. 더 과감히 뛰어서 한 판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걸 아쉽네요. 어쨌든 상대와 합기를 하려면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를 계속 보고 기분을 맞춰야 합기할 수 있습니다. 오, 멋진 머리. 오른발을 밀며 공사하시고 전 칼을 낮추며 머리를 유도합니다. 아쉽게도 머리를 먼저 맞아버렸습니다. 실패의 원인은 오른 무릎이 전혀 굽혀지지 않아 머리의 위치가 그대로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릎을 사용해서 머리가 낮아졌으면 허리를 성공할 수도 있었겠는데요. 아쉽습니다. 계속 맞으며 영상 보고 다시 연습하고 반복이죠 뭐. 가다가 거리가 짧아 다시 한번 머리를. 이런 장면 보면 부끄러워서 얼굴이 좀 화끈거립니다. 장관님처럼 한 번에 쭉 나가야 할 텐데요. 이번에 맞춰서 나가는데 죽도에 스치고 막혔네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좌측으로 돌아가는 머리를 노려서 쳐야 합니다. 이번엔 머리와 손목입니다. 손목이 닿긴 했지만 임팩트 약하게 흘렸고요. 머리도 조금 약했습니다. 박선영 사범님의 뜬 손목 치는 장면을 보면 흐르지 않고 확실히 임팩트 있게 타격됩니다. 이번에도 밑으로 갔네요. 그냥 맞아주셨는데 이것도 역시 위에서 누르는 느낌 피하지 말고 압박하고 죽도도 위에서 기본도 위에서 누르는 느낌으로 가면 더 좋겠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까의 무기력한 손목머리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조금 짧긴 했는데 그래도 마음에 드는 머리치기입니다. 스쳐 지나가는 상경. 상대가 칼 낮을 때 저렇게 손목머리로 상대 죽도 치고 나가는 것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쁜 피설 강탈 장면입니다. 안명근 사범이고요. <laughs> 칼이 낮아서 찌름을 한번 저런 허리가 빠졌네요. 연마하는 내내 눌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내가 잘해서 친 건지 열어주신 건지 모르겠는 상황. 마치 제 도장 관장님 같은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관장이면 스승님 혹은 자기를 가르쳐준 선배와 만나면 실력 발휘 못하고 맞는, 곧 손목을 맞을 건데요. 이건 말고요. <laughs> 영상을 보면 왜 저렇게 바보같이 맞았는지 하는데 계속 마음에 눌려 있어서 그랬나 봅니다. 저렇게 손목 잘 안 맞거든요. 참 신기합니다. 그 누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눌렸으니 풀어야죠. 눌린 몸과 마음을 쭉쭉 앞으로 보내면서 공격 연습 해봅니다. 원래 공격 연습이 그런 거라더라고요. 연습 내내 상급자에게 눌렸던 몸과 마음을 풀어버리는 대련 처음에 하는 게 아니랍니다. 그냥 주위 사범님께 그냥 주워들은 <laughs> 얘기입니다. 장준 사범님 감사히 잘 배웠습니다. 이 영상은 둘둘치킨 고잔법원점에서 관장님께 닭 반마리를 제공받고 만든 영상임을 확인합니다. 둘둘치킨 고잔법원점이 맛은 참 좋은데 불친절하다고 전해달래요. 둘둘치킨 고잔법원점에선 하나도 안 받았습니다. <laughs>
불친절.